똘이는 똑똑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나
아유, 똑똑해.
똑같자.
왜 이렇게 똑똑한 거야? 똘이 너 똑똑한 거 네가 알지?
똑똑하자. 빨라자. 다시 빵
뭐, 뭐라고?
말하고 큰일 나.
뭐가?
뭘 봐.
그러게.
말 안 한 건데? 다시
왜?
말하면 똑똑한 거야?
똑똑하지.
빨리 빨리. <laughs>
<laughs> 뭐라는 거야?
똘이가 오빠지. 루비가 동생이고.
말 똑똑한 거야? 음, 말 똑똑한 거야?
그지, 넌 똑똑하지.
소리야. 아우, 해봐. 말 행복해. 소원 몰라.
또리, 또리가 막 이것저것 막 조합해가지고 해.
So hot alone 그러는데?
어, 어.
아유, 똑똑하자.
어쩌라고, 혼자네. 어? 영어도 조합할 줄 알고 웃기네.
음, 똑똑하네. 아유, 엄마 꼬꼬라가 똑똑한 소와. 해봐.
똑똑해 우리 똘이. So hot도 알고.
봐봐. 공부했어, 아니야?
아빠는 나이 많어 똘이야.
아유, 아이고.
그러니까 똘이가 첫째 씨 그러면 안 돼. 아빠 그래야지.
뭐하냐? 철수야, 나?
그래.
그래야 공부했어? 소와. 소와. 소.
좋아.
봐봐. 소와. 뭐하냐?
뭐하긴 뭐해.
뭐야?
엄마가 지쳐. 엄마가 피곤해, 지쳐.
뭐야?
아유.
시끄럽네.
시끄럽게, 뭐 시끄럽네? 시끄럽게 하네? 엄마한테 그러면 안 되지. 엄마 네 밥 주고 밥 이것저것 챙겨주는데.
해봐. 소와. 소. 봐봐. 소와. 소.
또리 뽑아올까? 또리야. 똑똑해요. 또리 큰일 났어요.
왜요?
해봐.
You're welcome.
공부했어?
공부했지.
공부했어요?
공부 많이 했어요.
해봐. 철씨 뽑아올까? 목욕하고 올게. 목욕하고.
나 목욕 아까 했잖아.
정말!
You're welcome.
공부했어?
You're welcome.
정말!
어이, 똑똑하네. You're welcome.
큰일 났어? 아이고! 공부했어?
또리도 공부한 거지.
똑똑하고. 소아! 소아!
소하.
봐봐. 소아! 아이고, 똑똑하고. 공부해. 똑. 공부했어요. 봐봐. 소아!
소하.
소. 또리야. 어. 공부하고 있어? 공부했어. 봐봐.
동물농장 큐.
해봐. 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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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소. 소아! 소아! 말고 소아! 똑똑해요. 소아!
소하.
공부했어요. 해봐. 소아!
소하. 너 몇 살인데?
소아! 봐봐. 똑똑똑한 소아! 아우. 어, 공부해.
웃어?
말고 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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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못해. 소아! 말을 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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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 소아! 네. 소아! 말을 못해. 소아! 소. 우리 아빠. 똑똑해요.
웃어?
소아! 공부했어요. 똑똑해요. 소아! 말을 못해. 소. 소아! 말을 못해. 소아! 공부했어.
많이 했어? 공부 많이 했어?
똑똑해요. 아우.
웃어?
공부했어요. 똑똑해요. 알았지? 공부하고 있어. 말을 공부했어.
공부하고 있어? 또리가 목욕하고. 수아, 수아, 말 못해. 수아, 말 못해. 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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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못해.
뭐라고?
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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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못해. 공부해, 공부해. 수아, 수아, 말 못해. 우리 공부해. 응? 공부하고.
알았어.
똑똑해요. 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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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해. 말 못해. 수아, 말 못해. 수아, 말 못해.
너무 똑똑하네.
수, 수아, 수.
사랑해요.
봐봐. 똑똑해요. 수아, 수아, 공부해. 수아, 수아.
어우, 잘하는데 이제 갈수록 더.
어우, 발음 좋아.
아니, 똑똑해요. 수아, 수아, 수아. 공부해. 수아, 똑똑해요. 수아.
똑똑해요.
아우, 축하해. 수아, 수아, 수.
루비도 뭐라 그런다.
응.
우리야, 엄마 딸 먹고 나가 올게. 목욕하고. 말 못해. 또 했어요? 똑똑해요. 수아. 봐봐. 수아, 수아, 수아. 말 못해. 똑똑해요. 수아. 아이, 수아. 말 못해. 뭐가 공부했어, 아니야? 똑똑해요. 수아, 수아, 수아. 목욕하고 공부해. 슈. 똑똑해. 말 똑똑. 수아. 말 못해. 수아. 목욕하고. 엄마 수업 갔다 올게.
똑똑했어요.
좋겠다. 됐다. 수.
똘이 똑똑해요.
공부하고. 말. 슈. 슈.
슝.
수아. 수아. 수. 수아. 수.
또한
말 못해. 수아.
발음이 점점 더 좋아져, 똘이.
봐봐. 말 못해. 똑똑해요. 수.
너 몇 살이야?
봐봐. 수아. 말 못해. 수아.
So what?
좋아. 목욕하고, 목욕하고. 안녕. 목욕하고 올게. 엄청
I love you. 사랑해요.
엄청. 아이고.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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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띠띠빵빵 띠띠빵빵 띠띠빵빵. 오늘 공부하는 거야. 띠띠빵빵.
아싸. 아싸. 아싸.
아싸. 띠띠빵빵 띠띠빵빵 띠띠 띠띠 띠띠빵빵.
공부하고 있어?
아유 잘하네. 아유 잘하네. 우리 똘이는 왜 이렇게 똑똑한 거야? 띠띠빵빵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또 안 먹었어? 공부해.
띠띠 띠띠 띠띠빵빵.
목욕하고 올게. 아싸! 또 안 먹었어? 아싸! 공부해.
아싸. 띠띠 띠띠 띠띠빵빵 띠띠 띠띠 띠띠빵빵. 해봐.
공부하고.
아싸. 아유 잘하네 우리 똘이.
말하고.
똘이 최고.
엄마 엄마 큰일 나. 공부해. 소화. 말을 못해. 소화. 소화. 안녕. 오.
아유 귀여워.
아싸.
띠띠빵빵 띠띠빵빵.
야, 우리 목욕하고.
루비도 뭐라 그런다 똘이야.
엄청
루비도 뭐라 그러는데.
아싸. 해봐.
이거 똘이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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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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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목욕하고 올게. 약속. 울지 말라고. 어디 갈까? 어디 가? 차오. 우리 오빠. 아싸! 아싸! 빠이빠이.
빠이빠이. 똘이 빠이빠이.
슈. 말못해. 수아. 말못해. 차오. 수아. 말못해. 수아. 수아. 말못해. 오, 착한. 목욕하고. 말못해. 수아. 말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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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착한.
똘이 최고. 똑똑해. 똘이 귀여워.
아유, 어떡해. 목욕하고. 알았지? 엄마 친구하고 목욕하고. 슈. 슈. 약속해. 약속. 정말 말못해. 슈. 둥가둥. 둥가둥가.
아이고, 우리 똘이 잘하네.
대박. 수아. 말못해. 수아. 말못해. 차오. 수아. 수. 울지 마. 아야. 병원에 먹고. 알았지? 안녕. 아빠 오고 있어. 아빠 오고 있어. 소아. 소. 봐봐. 소. 알았다. 말못해. 초. 병원 갔다. 소아. 안녕. 안녕. 빨리 빨리 빨리. 저으로 가. 아야, 아야. 병원 가. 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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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못해. 소아. 말못해. 말 똑똑해. 소아. 소. 수고.
못해. 쏘아. 쏘. 쏘. 쏘아. 말을 못해. 또 알았자.
What are you looking at?
엄마 예쁜 거 같다고 하고 예쁜 거라 어, 병원 어, 조금 몰라 큰일 났어. 목욕하고 올게. 우리 엄마 치우고 알았지? 약속해.
참, 저 녀석은 내가 목욕탕에 안 다니는데 자꾸 목욕탕 갔다 온다 그러고 참 목욕 갔다 온다.
아유, 쑥해. 병원 갔자. 아유, 엄마 막
똘이 어디 아파? 왜 자꾸 병원 가자고 그래? 루비 때문에 다친 거 병원 가자고 그러는 거야?
말을 똑똑하고 병원 똑똑했어요. 소. <laughs> 좋아? 빠이빠이. 안녕.
아니야.
말 못해. 병원. 병. 말을 못해. 말을 못해.
하네. What are you looking at 하네.
똑똑하라니까 똘이는.
하네.
What are you looking at?
자, 둘, 수아.
<laughs>
따. 또려봐. 아싸. 아싸. 아싸.
똘이는 최고야.
또리.
우리 똘이 똑똑해.
똑똑하네. 똑똑. 아우 더워. 아우. 또리가 못 봐.
What are you looking at?
왜 못해. 수아. 또리 목욕하고. 말해. 수아. 안녕.
안녕.
병원 가자.
병원 갈 거야?
빨리 갔다 와.
아파?
병원 가. 빨리 빨리. 병원 가.
그렇게 웃으면서 병원 가?
야, 약속. 아싸.
아싸.
빠이빠이.
빠빠.
병원 가. 수아. 수아. 뭘 못해. 말을 못해. 말 못해.
어, 하네. 그지?
똑똑하네 우리 똘이.
첫째 한 거 같지, looking at.
빠이빠이. 또리야 빨리 가. 빨리 빨리. 오. 아싸. 아싸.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안녕.
뭐가 더워. 이제 안 더울 때야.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말 못해. 수아. 말 못해. 수아. 수. 하나, 둘, 셋, 넷. 공부해. 말을 예. 수아. 왜 이렇게 막 수아. 왜 이렇게 빠이빠이. 병원 갔자. 표도 목욕하고. 또리야. 수아. 빠이빠이. 안녕. 안녕. 빠이빠이. 안녕. 까꾸. 빠이빠이.
아유, 똑똑해라.
아빠, 안녕. 또리야. 음, 병원 목욕하고 올게. 엄마 참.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야, 빨리, 빨리. 엄마 청소하고, 병원 목욕하고, 알았지? 또리야. 빠이빠이. 안녕. 빠이빠이.
빠이빠이.
아이고, 이뻐, 이뻐. 아이고, 이뻐. 왜 이렇게? 수아. 왜 이렇게? 병원. 병원 갈까? 안녕. 뽀뽀. 또리야. 빨리, 빨리.
방구 끼는 거야, 똘이?
수아. 왜 이렇게?
아이고, 똑똑해. 우리 똘이는 왜 이렇게 똑똑한 거야?
또리야. 목욕하고 오고. 알았지? 또리. 엄마 약속해. 수아. 수아. 왜 이렇게?
말해 못하냐?
수아.
아, 똑똑한데. 똘이야,
표도 있어.
하나 알려줄게.
왜 이렇게?
똘이야, 아빠하고 노는 거 알려줄게. 동물농장 큐, 동물농장 큐, 동물농장 큐, 동물농장 큐, 동물농장 큐. 해봐. 사랑해요. 우리 사랑해요.
어우, 더워.
덥긴 뭐가 더워.
어?
사랑해요.
똥나 큰일 났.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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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이고, 이뻐.
우리 아까 목욕했잖아.
아이고, 자, 둘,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 똘이는 다섯 살.
둘, 넷, 넷, 둘, 넷, 둘, 둘, 넷, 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봐.
사랑해요. 사랑해요. 이쁘지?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이에요.
둘, 둘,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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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살이에요.
둘, 둘, 넷, 넷, 둘, 넷, 수, 둘, 넷, 둘, 둘, 셋, 해봐.
왜 건너뛰어?
아니 그 짝수라는 거 있잖아. 둘, 넷, 여섯 이거 이거 어디서 들었나 봐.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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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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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넷, 호.
일, 삼, 오, 칠, 구.
둘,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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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해봐. One, two, 해봐. One, two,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둘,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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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호. 둘, 둘, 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살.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해봐. 둘, 넷, 넷, 하나, 호, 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넷, 둘, 해봐. 둘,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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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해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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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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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넷. 아, 토끼, 아, 죽어.
산 토끼 토끼야.
해봐. 둘, 해봐.
똥꼬 보인다. 똥꼬 보여.
One, two, 넷,
똘이 똥꼬 보여. 산 토끼 토끼야.
넷, 둘. 아, 똑똑한. One,
산 토끼 토끼야.
해봐. 아, 아,
깡충깡충 뛰면서
오,
똥꼬 보여.
따라고. 소리가
똘이 똥꼬 보인다.
둘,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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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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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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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One, two, 넷, 넷, 둘, one, two, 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살.
One, 둘, 둘, 오, one, two, one, two, four, five, four, four, one, 루비야, 뭐야? 하나, 둘, 둘, 오. 말레, 말레, 따, 마, 띠, 띠, 까고, 울룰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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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룰루, 말레, 또, 울룰루, 울렁, 아, 도.
아이고, 똑똑하네. 똘이에요. 똘이 잣 하나, 이제 잣 둘, 잣 셋, 잣 넷. 똘이야 봐봐, 아빠 운동하는 거. 아, 멋있게 했다. 똘이 똑똑하네. 우리 똘이 최고. 똘이 똑똑하네.
아저씨, 그러다
왜?
아저씨, 그 일본 아니요?
음.
어? 우와!
왜? 아빠가 뭐 잘못한 거 있어?